2025년 9월 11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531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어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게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내 이름 믿는 자 복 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스바냐 1장 14절부터 2장 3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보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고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노같이 될지라. 그들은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고통의 날을 피할 오늘의 선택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진노는 요새나 용사로 막을 수 없고 재물과 우상으로 피할 수 없습니다. 공의와 겸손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는 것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우상 숭배자들, 하나님을 배반하고 찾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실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세상 일에 개입하시거나 복과 화를 결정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멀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큰 날, 하나님이 분노를 발휘하시는 날은 득달같이 다가올 것입니다. 부와 권력을 믿고 포악과 거짓을 저지르는 자들에게 고통스러운 날, 파멸의 날, 하나님의 빛을 비추시기 전의 혼돈과 흑암으로 돌아가는 날, 참혹한 전쟁의 날이 돌연 들이닥칠 것입니다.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은 악인의 요새가 무너지고 악인의 용사들이 전의를 잃고 슬피 울 것입니다. 이웃 우상을 섬기고 이웃을 괴롭힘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은 자들은 벌하십니다. 남을 고통스럽게 하던 그들이 고통을 겪고 눈먼 우상을 숭배하며 타인의 삶을 캄캄하게 만들었던 그들의 삶이 휘청거릴 것입니다. 타인의 생명과 인격을 돈보다 하찮게 여기던 그들의 피가 티끌같이 살이 분토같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애지중지하던 은과 금이든 그들이 떠받들던 은과 금이 핀 우상이든 하나님의 분노 앞에서는 무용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일, 하나님의 형상인 이웃을 학대한 일 앞에서 하나님은 잠잠치 않으십니다. 우상 숭배와 폭력으로 하나님을 버린 자들을 불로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는 백성, 하나님을 떠났기에 죄를 지으면서도 수치를 모르는 자들에게 진노를 쏟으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닥치면 그들의 편안한 삶은 한순간에 끝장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노를 쏟기 전에 피할 길부터 알려주십니다. 기존의 삶을 당장 중단하고 급히 모여서 여호와를 찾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고 공의를 실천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삶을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날에 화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돈과 힘에 공의와 겸손을 팔지 않고 오롯이 하나님만 찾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